선운동백입니다. 오늘은 정읍시 분재협회에서 전시하는 전시의 모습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철죽이죠? 이건 외철죽. 참 곱죠? 작품들이 대단합니다. 이거는 외솔인데 작품성이 있어 보입니다. 철죽. 우리 정읍시 분재협회에서는 주로 분재를 철죽 위주로 주로 분재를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쁘죠? 이쁘네요. 이것이 정읍시 보건소 내에서 전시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시간 되시면 많이들 한번 찾아주세요. 네. 이 작품도 역시 철쭉은 외철쭉이 조금 이쁜 것 같아요.
이것 때문에 오라고 했지. 내가 나는 오라고 안 했지.
그냥 분재협회에서 하는 것이라 작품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내가 웬만하면 오라고 안 했지.
적은 작품이지만
맨날 다녀.
볼거리가 많습니다.
아, 저기 집에? 집에도 가고.
참 이쁘죠?
지난주에 갔어요? 저기 갔다. 그 뭐야, 벌초. 야, 나는 다 샀어. 내가
수영도 좋고 잘 만들어지는 작품 같습니다. 정읍시 시보건소에서 하게 된 이유가 여기 소장님께서 우리 모임의 회장님이시라 이쪽에서 할 수 있도록 조금 편리를 봐준 것 같습니다. 예.
참 곱죠. 예. 회장님, 소장님, 상관없어. 철쭉은 역시나 외철쭉이 상당히 보기 좋아요. 예.
여튼 오고 싶다. 진짜 오고 싶다.
참 이쁘다. 자, 정읍시 분재협회 전시회장에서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 유튜브에 올려요.
감사합니다.